제가 인요한 위원장, 혁신위원장 됐을 때 페북에다 그렇게 썼어요. 그 김기현 대표가 한 인사 중에 가장 잘한 인사다 라고 어, 그렇게 쓰고 제 지역에도 어, 인요한 위원장 그 현수막을 붙였습니다.
아, 가장 잘했다. 음. 음. 예.
얼굴을 사진을 딱 박아가지고
어.
오.
아내와 자식 빼놓고 다 바꾸겠다 이 멘트를 넣어가지고 현수막을 쫙
음.
아.
걸었어요.
어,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거는.
네,
어.
네.
그건 이제 그만큼 제가 이제 기대나 기대와 또 지지, 응원 뭐 이런 걸 담아서 그렇게 했는데
확신이 있고. 음.
네.
네.
어, 세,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훨씬 더 잘하고 있어요.
네.
어, 정말 이 꼭 그, 그 우리 저 인요한 위원장 하는 거 보면요,
그죠.
음.
이강인 드리블 보는 것 같아요. 막
네.
어, 축구에.
야, 넘어질 듯 하면서도 일어나고 또 막 걸고 말이에요.
네.
어, 이렇게 <laughs> 헛발짓 하는 것 같으면서 뒤로 서갖고 막 이렇게 또 가고 이 현란한 드리블을 보이고 있는데 보면은 그것들이 다 외, 이게 외곽을 정리해주고 있는 거거든요.
음.
네네.
음.
어, 바깥 테두리 라인을 아웃라인을 쫙 정리해주는.